감사합니다.
브라비, 브라비.
네. 네.
고막 샤워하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 곡을 이제 에달라인크라임 콘서트 때 가끔씩 이렇게 불러도 좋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포지션 다음으로 그리고
절 떠나는 건가요?
한 번만 기다려주세요. 세건이가 또 포지션을 욕심내가지고 그 포지션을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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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세권이가 와.
네. 세건이가 포지션을 또 욕심을 내고 있어서 세건이가 뛰는 모습 한번 또 보여드리고 그렇게 저희는 이 곡을 잘 준비했다는 소문을 남기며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번에는 형균이 형과 저의 듀엣 무대가 있는데요. 네. 저희 솔로 잔향의 아주 잔잔함에 이어가는 그런 잔잔한 듀엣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곡이죠, 형균이 형?
네? 아, 네. 제가 저희 에들라인크라임 처음 완성체가 됐을 때 선곡회를 하다가 동현이가 우연인지 저한테 들려줬는데 한국 가곡입니다. 한국 가곡인데 저랑 동현이랑 좀 감성이 비슷해요. 되게 막 좀 센치한 거 좋아하고, 예, 약간 쓸쓸한 거 좋아하고, 그랬는데 이제 그 한국 가곡 중에 문득 생각난 사람이라는 곡이 있어요.
센치. <laughs>
아마 들어보시면 아, 한 번쯤은 들어보았을 것 같은 노래가 있는데, 저는 사실 이 노래를 동현이랑 듀엣으로 한 이유가 제가 동현이 목소리로 부르는 걸 듣고 싶어서 제가 동현이한테 부탁했어요. 우리 진짜 이번만큼은 이 곡 꼭 한번 해보자고. 네네. <laughs> 여러분, 네. 근데 좀 뭔가 새로운 곡을 하려고 하니까 좀 떨리고, 동현이의 어떤 이 굉장히 기품 있는 보이스에 제가 잘 어우러지게 한번 열심히 한번 듀엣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꽃 피고 새울던 날 저 멀리 떠나간 사람, 저물녘 찬바람이 불어 문득 생각나는 사람, 만날 수 없어도 가슴 저미게 피어나는 사랑 꽃지는 아침 바람결에 문득 생각나는 사람
세월의 길목을 지키며 지키며 홀로 노래하던 사랑 저물녘 신호등 지나면
지나면 멀리서 걸어오는 사람.
세월의 길목을
지키며 지키며 홀로 노래하던 사랑
저물녘 신호등
지나면
지나면 지나면
지나면 멀리서 걸어오는 사랑.
멀리서 걸어오는 사람.
아. 아.